수원 삼성이 1대 0으로 이길 것 같아요.
제가 직관 겪은 경기는 거의 다 승리였어가지고 한 1대 0으로 이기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.
수원이 가볍게 2대1 정도로 이길 것 같습니다.
그래도 가볍게 2대 0으로 이길 거라고 생각합니다.
오늘은 브루노 실바 선수가 꼭 동점골을 터뜨려줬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있습니다.
저는 이번에 그 국가대표 차출됐던 김현우 선수가 오늘 데뷔전 가지고요. 오늘 꼭 좋은 모습 보여줘서 앞으로도 승승장구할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.
저는 의외로 김지호 선수가 또 클러치 능력이 있기 때문에 오늘 좀 보여줄 것 같아요.
제가 응원하는 선수는 키퍼 김민호 선수인데 그 선수가 오늘 첫 필드로 나와서 골을 많이 막았으면 좋겠습니다.
수원 삼성 화이팅!
FA컵 좋은 성적으로 끝까지 진출 잘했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
예, FA컵 우승해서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나갑시다. 수원 삼성.
저희 리그 경기도 중요하지만 또 국내 최고의 권위 대회인 만큼 또 최선을 다해서 가장 높은 곳까지 한번 올라갈 수 있도록 노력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수원 삼성블루윙즈.
기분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최근에 어찌됐든 수원 삼성이 경기력이 좋지 않아서 여러 가지 걱정들이 많았는데 오늘 어찌됐든 2대1로 힘겹게 승리를 한 것 자체가 구단이 이게 분위기를 좀 전환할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됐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기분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, 지금은. 코리아컵이 예전부터 느꼈는데 기존에 저희가 리그에서 만나지 못한 좀 다양한 상대들을 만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큰 것 같아요. 앞으로 라운드를 거듭하면 거듭할수록 평소에 자주 만나지 못했던 선수들과 구장들을 좀 새롭게 만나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게 아무래도 코리아컵이 주는 새로운 매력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. 어찌됐든 저는 수원 삼성을 예전부터 좋아했고 지금도 좋아하고 있고 경기장도 가급적 큰일이 없는 이상 항상 따라가고 있는데 이번에도 일정에 큰 무리가 되지 않으면 반드시 가서 힘을 보탤 생각입니다. 어쨌든 이 기세를 몰아서 리그, 코리아컵까지 좀 좋은 성적을 거둬서 승격과 코리아컵 우승을 통해 ACL에 꼭 진출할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하겠습니다. 네.